낚시 간 걸 들켰습니다. 선물을 반환할까 생각 중입니다. 씨가 좋아, 내가 좋아? <laughs> 연기하지 마. 교환 안 할 거지?
왜 해?
그지? 짠. 오늘도 뭔가 dress up을 했죠. 신발이 좀 언밸런스하긴 한데 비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쪼리 신었어요. <laughs> 오늘은 남편 생일이어서 어, 남편과 함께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기로 해서 또 오랜만에 dress up을 했습니다. 이제 남편 생일이라고 막 중간에 와인도 사러 가야 되고 하는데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엄청나게 달렸지만 어쨌건 늦지 않고 끝냈습니다. 사실 생일이라고 제가 서프라이즈 선물도 준비했거든요. 와인도 되게 좋은 거 준비하고 했는데 이 선물을 제가 거의 한 한 달쯤 전에 준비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매번 사실 생일 선물이라고 특별히 챙기긴 했죠. 챙겼는데 제가 뭔가를 서프라이즈로 주기보다는 음, 뭐 갖고 싶어? 그럼 주로 남편이 뭐 골프백이나 뭐 골프용품들 이런 거 얘기하면 뭐 돈 보내주거나 제가 결제해주거나 약간 생일 선물이 좀 너무 낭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생일은 제가 어, 축하도 해주지만 거하게 생색도 좀 내면서 <laughs> 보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같이 이제 결혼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어, 약간 이런 이벤트들을 또 잊으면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소소하게라도 계속 챙겨보려고요. 이따가 또, 어, 남편이 좋아하는 한우 고깃집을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도 담을게요. 오늘 고른 와인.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타로가 이쪽 가운데로 올라올 뻔했네요.
귀여워. 요거 보여, 오빠?
아니, 음,
귀엽지? 괜찮죠?
아,
약간 너무 묵힌 것보다는 과실향이 좀 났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묵직하지만 부드럽고 탄닌량이 적은 걸로 추천했어요. 받았지.
딱 너 스타일인데?
그래? 안 돼, 너무 비싸서 자주는 못 먹어.
아유, 일 년에 한 번 먹어.
<laughs> 일 년에 한 번 정도까지는 아니고 일 년에 한 세 번까지 먹게 해줄게요. 그러니까 십오, 십육 일은 다시 덥다가 십칠 일부터 이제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할 거래요.
우리가 십칠 일, 십팔 일이잖아, 라우딩이. 근데 십칠 일까지는 아직 더울 것 같고 십팔 일은 조금 나을 것 같아, 그랬어요.
더우면 이틀 연속이 좀 힘들지 않을까? 우리 일본 가가지고 더위 먹었잖아.
이거, 이거 아껴 마셔야겠다.
나도 애초에 오늘 한 병만 갈 거야. 난 이제 술탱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술 없이 살아보니까 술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옛날에는 술 없이 못 살 것 같았거든? 음, 살만해. 생일이라고 엄청 열심히 준비했는데 생일날 미리 허락 안 받고 낚시 간 걸 들켰습니다. 굉장히 화가 나는데 디너를 망칠까 봐 참고 있는데 사실 잘 안 참아져서 <laughs> 선물을 반환할까 생각 중입니다.
낚시가 좋아, 내가 좋아?
어?
<laughs> 낚시가 좋아, 내가 좋아?
내 인생 첫 번째 여보지.
진짜? 근데 왜 맨날 나 버리고 낚시가? 이거 남편 팬이라고 만들어주셨어요. 하나가 얼그레이고 하나가 진저? 어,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그러겠네. 그래, 오케이.
이거 여자가 먼저 맛보고 맛있는 거 고르는 거.
그럼 골라야지.
우리 집은 반대잖아. 맨날 여보가 못 먹는 거 내가 먹어주잖아. 둘 다 맛있어.
둘 다 마셔.
아니야. <laughs> 술이잖아. 나 요거. 요게 좀 더 뭔가 익숙한 맛이야. 오빠도 맛봐봐. 아니, 둘 다 맛봐봐, 여보.
나는 음료수 같은데?
또 아무리 밥을 안 먹어도 솥밥은 안 먹을 수 없지. 네, 감사합니다. 진짜 아까 낚시 생각하면 이거 환불해야 되는데 내가 진짜 여보 생각해서 여기 몇 번을 왔는 줄 알아? 이것도 서프라이즈로 준비해놨는데 씨, 오빠가 병원에서 이거 쇼핑백 봐가지고 뜯어봐. 뭐 연기하지 마. 뜯어봐 빨리. 내가 여보 생각하면서 고른 거야. 디올 얼음. 음, 그러네요. 아니요, 휘낭시에는 괜찮습니다. 아주 스페셜하지 않나요? 아, 예쁘다. 요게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글리터가 있어서 사실 평소에 남편 취향은 아닙니다. 이건 완전 제 취향인데, 아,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야?
<laughs> 여보한테 내가 너무 스페셜한 스타일인 건 알아. 근데 오빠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야. 예쁘지 않아요? 이거, 이거 이- 반짝반짝 하는데 그렇게 과하지 않아.
여보,
지금 여기 조명에 더 반짝거리는 거야.
나 아랍 왕자가 되는 거야?
무슨 아랍이야. 오, 오픈해서 이렇게 대박. 나 이거 오빠 스타일 아닌 거 알아. 근데 진짜 오빠한테 잘 어울릴 거야. 입어보면 분명히 예뻐.
아, 입을 거야, 입을 거야.
입을 거지?
우와.
<laughs> 왜? 아, 나 여보 리액션 알아. 이거 마음에 드는 거 아니잖아.
아니야. 딱 머릿속으로, 어, 어떻게 코디, 코디 해야겠구나 딱 그려졌어.
그치? 교환 안 할 거지?
왜 해?
그치?
패션하고 다 잘 어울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말이 그거야. 이게 오빠 스타일은 아닌데 오빠 어, 요 겨울에 요 니트 입으면 되게 환해 보이고 예쁠 거야.
나 얼굴 진해갖고 다 어울려. 머릿속 그, 그, 그래서.
말 많이 더듬네. <laughs> 괜찮은 거지?
Thank you.
Thank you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빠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laughs> 오케이, 큐티.
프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오.
예.
와, 비가 이렇게 쏟아지는데 파주는 지금 비가 안 온다고 골프장에서 괜찮다고 해서 새벽에 지금 출발하고 있거든요. 안 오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에나. 진짜 여기는 이 정도면 칠만하네. 아, 예쁘다. 야, 방향 좋고.
어, 갔어요.
원래 오늘 제가 오후에 그 프리한 닥터 녹화가 있어서 아침 일찍 쳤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끝난 거예요. 시간이 남아서 남편이 갔던 피팅샵을 가기로 했어요. 사실 저는 아직 막 피팅을 하고 할 만큼 정교한 샷이 완성돼 있지는 않은데 남편이 제가 연습할 때랑 필드 나왔을 때랑 너무 안 맞으니까 뭐라도 해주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laughs> 저는 처음 가보거든요. 피팅샵. 가는 모습을 살짝 담아보려고 합니다. 짠. 고등어집 이 층에 있네요. 피팅존. 오늘 진짜 골프의 날이다. 라운딩하고 피팅하고.
그래서 오른팔로 친다.
힘든가 봐.
응, 지쳤어.
이 그램 차이 안 나요.
아, 그래요. 음.
피팅을 끝내고 나왔습니다. 둘 다 뼈를 맞고 나왔어요. 사실 지금은 채를 바꿀 때가 아니다. 그냥 <laughs> 스윙을 바꿔라. 근데 저는 사실 레슨 받는 프로님이 그러시긴 했거든요. 지금은 바꿀 때는 아닌 것 같다. 저분도 지금은 이게 잘 맞는데 앞으로 스윙 스피드를 더 올려야 한다. 엉겹결에 남편만 지금 바꾸기로 했어요. 사실 남편도 그러셨거든요.
채는 문제가 없다. 그냥 스윙을 바꾸셔라. 골반 너무 안 쓴다. 탄도가 너무 높다. 그랬는데 자기가.
우겨서 결국 <laughs> 채를 맡기고 왔습니다. 내일이 오빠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 사주는 겸으로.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이상한데? 생일 선물 너무 많이 사주는 것 같은데 이것저것. <laughs> 뭐 티비도 생일 선물이라고 사시고, 어, 무슨 생일 선물을 이 정도로 갖고 가?
기타지 뭐.
<laughs> 마지막 생일이야?